안녕하세요. 거부할 수 없는 타나이 삼촌입니다. 오늘은요, 지난번 시간에 브라키오를 같이 만들어 봤었죠? 재밌었나요? 이번엔요, 브라키오에 이어서 로보티즈 드림 레벨 1. 이번에는요, 어떤 걸 만들까요? <laughs> 깡총! 깡총! 토끼예요. 바로 토끼 로봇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이 깡총! 깡총 뛰는 느낌의 토끼를 로봇으로 만든다는 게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. 그러면요, 만들기 전에 주의사항을 알려드려야겠죠. 이 로봇을 만질 때는요, 물을 가까이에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불이나 로봇을 떨어뜨리거나 던지거나 하면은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러면요, 본격적으로 깡총 깡총 토끼 로봇의 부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타나이 삼촌과 이 깡총 깡총 토끼 로봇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깡총 깡총 토끼 로봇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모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모터의 이 엄청난 힘으로 깡총 뛰는 게 굉장히 궁금하네요. 큰 플레이트를 배터리 케이스에다가 꽂아주고요. 세 번째, 이 부분이 또 중요한데요. 이 세 번째 부분은 바로 감속 모터를 사용을 해야겠죠. 브라키오 때 다리가 됐었던 감속 모터가 이번에는 토끼 깡총 다리 역할을 하게 되겠죠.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 토끼에서 또 중요한 게 이 선이 또 안 보여야겠죠. 이 선을 이렇게 감속 모터 이 사이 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깔끔하죠. 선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이 감속 모터를 키는 스위치를 장착을 해줄게요. 이 스위치가 이 선에 맞게 잘 장착을 해줘야 되는데요. 전원 스위치는 이 전원 스위치 선이 따로 있어요. 약간 도톰하게 색깔이 좀 다르고요. 감속 모터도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쉽게 우리 친구들이 설명서를 보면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벌써 5번이에요. 리벳을 꼼꼼하게 넣어주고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조립할 때 이 스위치 부분에다가 이 핀을 넣을 때 또 잘 보면서 넣어줘야겠죠. 이 스위치는요, on off, 이 전기를 정방향, 역방향으로 넣을 수 있는 스위치고요. 짠, 벌써 5번까지 했는데 일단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왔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. 지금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왔을 텐데요. 중요한 게 이 로보티즈 이 제품은 이 간격이나 이런 거를 똑같이 해줘야지 최대한 동작이 잘 돼요. 물론 이런 부분에선 약간 우리 친구들이 틀려도 동작은 되겠지만 이 모터라든지 모터 발이나 그런 부분에 이 플레이트를 장착시킬 때는 꼭 설명서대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 선들은 최대한 이쁘게 하면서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예쁘게 넣어줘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최대한 정리를 해줍니다. 6번에서 이 십자혼을 넣을 때 브라키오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십자혼을 넣을 때는 매끈매끈한 부분이 바깥으로 오게끔 해야 돼요. 앞면과 뒷면이 다르기 때문에 축이 약간 튀어나온 데가 바깥쪽으로 가게끔 해주고요. 이렇게 넣어줍니다. 우리 친구들이 이 큰 리벳이나 리벳을 할 때 이 위에 부분이 리벳이 만들어져 있는 거는 이렇게 안에 밑에 하고 위에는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. 이렇게 처음에 조립할 때는 조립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씩 넣으면 되고요. 자, 8번에서 노란색 플레이트를 이쪽 혼에다가, 혼 밑에 혼에다가 장착을 시켜주고요. 이게 아마도 토끼의 그 깡총 할 때 그 깡총의 힘을 만들어주는 원리인 것 같은데요. 8번까지 잘 따라왔으면요, 혹시나 잘못 꼈을 걸 대비해서 이 모터 부분이 잘 돌아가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세요. 이렇게 돌아가면은 잘 우리 친구들이 따라온 겁니다. 만약에 이게 안 돌아가요 하면요, 이런 플레이트들을 칸을 잘못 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플레이트를 설명서 똑같이 껴주는 게 좋고요. 간혹 가다가 잘못 끼더라도 동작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제대로 가지 못하거나 아니면 조금 약간 이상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확인을 해주고요. 자, 10번까지 따라왔으면 얼추 토끼의 느낌이 나요. 오, 근데 진짜 토끼의 느낌이 나요. 이건 토끼 다리, 토끼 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줘야겠죠. 플레이트를 리벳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이 리벳을 끼울 때 우리 친구들이 설명서 보면서 이 구멍이 맞는지, 이 홈이 맞는지 궁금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. 대부분 모터의 끝 부분에 이 리벳이 들어가는데요. 아무래도 플레이트와 플레이트끼리 합치려면 모서리 부분에다가 플레이트를 많이, 리벳을 많이 합치고요. 십자혼을 축에다가 매끈매끈한 부분을 축에다가 넣어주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감속 모터 부분에다가 넣어줍니다. 자, 그리고 14번 타나이 삼촌과 14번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 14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부분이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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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데요. 토끼의 이 다리 부분, 현재 이 토끼의 다리가 이 플레이트와 이 혼 밑에 부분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혼 밑에 바로 요 부분에 연결이 돼야겠죠. 요 부분에 이렇게 요쪽에다가 연결을 하면 토끼가 움직이지 않고요. 이 밑에 똑같이 연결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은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.
그 다음에 17번에서는요, 건전지를 넣어줍니다. 짠! 건전지를 넣어주고요. 18번은 토끼의 얼굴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겠어요. 짠! 벌써 토끼 얼굴이 나왔죠? 이제 조금 더 토끼 얼굴을 디테일하게 귀엽게 만들어 볼게요. 토끼 얼굴이 약간 윤곽이 나왔는데 깡총! 자, 마지막으로 마지막 리벳, 노란색 리벳을 장착을 해주면 짜잔! <laughs> 깡총! 토끼예요. 토끼 로봇이 완성됩니다. 오, 완전 귀여운데요? 토끼처럼 점프를 할 수 있는지 타나이 삼촌 이 토끼 로봇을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깡총! 깡총! 토끼 로봇이 완성이 됐는데요. 우리 친구들 완성한 데까지는 좋아요. 그런데 토끼 로봇이 작동이 돼야겠죠. 토끼 로봇은요, 토끼 로봇 배 부분에 스위치가 있어요. 이 스위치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게 되면 토끼가 점프를 한다고 하는데요. 한번 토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토끼야! 와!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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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 <laughs> 오, 귀여운데요? 난 토끼예요. 우와, 이거 보세요. 그리고요, 우리 친구들이 이 토끼 로봇을 이렇게 동작이 잘 되잖아요. 우리 친구들 이렇게 깡총 토끼 로봇을 만든 다음에요, 작동하면서도 가지고 놀아도 되지만 이 로보티즈 책에도 나와 있듯이 책을 건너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토끼의 점프력이 얼마나 되는지 가자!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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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단계! 오, 넘었어요. <laughs> 넘었어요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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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단계. 넘어! 오, 이것까지 넘어갔는데요? 그 다음에 이번에 조금 더 많이 요 정도. 오! 이야, 여기까지 토끼 로봇이 넘어왔는데요. 이야, 토끼 로봇이 힘이 모터가 한 개인데도 이렇게 깡총깡총 뛰면서 토끼의 흉내를 내고 있는데요. 오, 진짜 토끼 같기도 해요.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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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네, 이렇게 해서 토끼 로봇까지 만들어 봤는데요. 이 토끼 로봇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모터로 한 번씩 치면서 토끼의 그 깡총 뛰는 그 발의 모습을 흉내를 냈는데요. 와, 진짜 공부도 많이 되는 것 같고 진짜 짱 재밌는 것 같은데요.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동작했을 거라고 믿어요. 타나이 삼촌보다 더 빨리 했을 거라고 믿어요. <laughs> 잘 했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, 로보티즈 드림2 레벨 1 깡총 깡총 토끼를 만들어 봤는데요. 다음번에는요, 레벨 2 더 재밌고 더 어려워지고 더 신나는 로봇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다음번 로보티즈 드림2 레벨 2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거부할 수 없는 타나이 삼촌이었습니다. 안녕, 빠빠롱. 가자, 깡총.